여러분, 방금 화장실에서 무심코 손을 뻗어 잡았던 그 하얀 휴지, 그 부드러운 감촉이 너무나 당연하게 느껴지시나요? 하지만 만약 지금 당장 휴지가 세상에서 영원히 사라진다면 여러분은 무엇으로 가장 은밀한 곳을 닦으시겠습니까? 사실 인류 역사의 대부분 동안 사람들은 바로 이 문제와 싸워왔습니다. 자, 이제 저와 함께 타임머신을 타고 중세 유럽으로 가볼까요? 발을 내디딜 때마다 질척이는 오물이 신발을 적시고 코를 찌르는 악취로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는 그곳. 그 시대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이 없었습니다. 부드러운 휴지도, 깨끗한 비데도, 심지어 프라이버시를 보장해줄 제대로 된 화장실조차 없었죠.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은 믿기 힘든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낯선 사람들의 똥이 묻은 도구를 여러 명이 돌려가며 함께 사용하는 공중화장실 말이죠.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것이 바로 중세시대의 일상이었습니다. 과연 인류는 이 불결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방법들을 사용했을까요? 그 답은 여러분의 상상을 훨씬 뛰어넘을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다 보고 나면 여러분 곁에 놓인 화장지 한 칸 한 칸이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깨닫게 되실 거예요. 아, 그리고 혹시 식사 중이시라면 잠시 멈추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인류의 엉덩이 잔혹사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아는 형태의 화장지는 당시 유럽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멀리 중국에서는 이미 수세기 전부터 원시적인 종이를 뒤처리용으로 쓰고 있었지만 그 기술이 서구권으로 넘어온 건 훨씬 나중의 일이었죠. 그렇다면 당시 유럽인들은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에이, 설마 아무것도 없었겠어? 싶으시겠지만 정말로 주변에서 손에 잡히는 건 무엇이든 사용해야 했습니다. 낡아서 못 쓰게 된 천 조각, 한 움큼의 건초, 축축하고 부드러운 이끼, 심지어 나무에서 막 딴 넓은 잎사귀까지요. 하지만 이 선택들에는 각각 끔찍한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천 조각은 세탁이 제대로 안 되어 이전 사용자의 오염물이 남아있기 일쑤였고, 마른 건초는 연약한 피부를 긁어 상처를 남겼죠. 이끼는 늘 습해서 세균이 번식하기 딱 좋은 환경이었고, 가장 위험한 건 나뭇잎이었습니다. 이 잎사귀 참 넓고 부드럽네 하며 무심코 사용했다가 독성이 있는 식물이라는 걸 뒤늦게 깨닫고 화상을 입은 듯한 고통에 시달리는 경우도 허다했으니까요. 위생의 세계에서도 계급의 벽은 높고 견고했습니다. 중세 귀족들 사이에서는 고급 리넨으로 뒤처리를 했다는 기록이 전해집니다. 여기서 잠깐, 리넨이 정확히 뭐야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요즘 우리가 여름철 시원하게 입는 마 소재의 옷이나 고급 침구류에 쓰이는 그 천연 소재 맞습니다. 지금도 고급 원단으로 통하지만 당시엔 왕족이나 귀족들만 누릴 수 있었던 최고의 사치품이었죠.
일부 역사 기록에는 이런 고급 리넨을 단 한 번만 쓰고 버리는 귀족들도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이탈리아의 귀족들은 한술 더 떠서 장인이 정성껏 만든 나무 상자 속에 장미수를 듬뿍 적신 비단을 보관해두고 사용했다고 하죠. 그들에게 이것은 단순한 위생도구가 아니었습니다. 보게나 나는 뒤처리도 이렇게 우아하게 한다네 라는 세련됨의 상징이었던 거죠. 연회장에서 귀족들이 나누는 은밀한 대화 중에는 저 공작의 뒤처리용 천을 봤어? 정말 질투날 정도로 고급스럽더군 같은 속삭임이 오가기도 했다고 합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들의 현실은 거칠기 그지없었습니다. 겨울이 오면 농부들은 헛간에서 꽁꽁 얼어붙은 건초 뭉치를 집어들거나 가축들이 먹다 남긴 마른 풀을 써야 했습니다. 북쪽 지방의 일부 농부들은 더 충격적인 것을 사용했는데 바로 말린 생선 껍질이었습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거친 비늘이 가득한 생선 껍질이 마치 사포처럼 피부를 긁어대면 얼마나 아팠을까요? 결국 많은 이들이 감염과 통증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도시로 오면 상황은 훨씬 더 기괴해집니다. 당시 도시에는 공동 변소가 흔했는데요. 말이 변소지 사실상 길게 이어진 나무 벤치에 구멍만 뚫어놓은 형태였습니다. 칸막이는 당연히 없었죠. 옆 사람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앉아 담소를 나누며 볼일을 보는 게 당시의 에티켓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공포가 시작됩니다. 볼일을 다 본 뒤엔 뭘 써야 했을까요? 구석에 놓인 항아리 속을 보면 나무 막대기 하나가 꽂혀 있습니다. 그 끝에는 뭉글뭉글한 해면이나 낡은 천이 돌돌 감겨 있죠. 사람들은 이걸 테르소리움이라고 불렀습니다. 설마 그걸 같이 쓴다고요? 네, 여러분의 상상이 맞습니다. 이 막대기는 식초물이나 소금물이 담긴 항아리에 푹 담가져 있었고 앞사람이 쓰고 나면 뒷사람이 꺼내어 쓰는 방식이었습니다. 마치 위생의 러시아 룰렛 같았죠. 식초가 나름 살균 효과를 낸다며 믿었지만 실상은 그저 코를 찌르는 식초 향으로 오물의 악취를 아주 살짝 덮어주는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사실상 수천 명의 세균을 이 막대기 하나로 공유하고 있었던 셈이죠. 중세 기록에 따르면 이런 공동 막대기가 여관들에서 재앙의 씨앗이 되곤 했다고 전해집니다. 평화롭던 어느 날 밤 투숙객 절반 이상이 갑작스러운 고열과 복통으로 쓰러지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범인은 바로 그 막대기였죠. 저녁 무렵 전염병을 앓던 한 여행자가 막대기를 사용해 항아리 속 식염수를 오염시켰고 다음날 아침 그 사실을 모른 채 막대기를 꺼내든 손님들은 무방비 상태로 치명적인 세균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여관은 단 며칠 만에 죽음의 집이라는 악명을 얻고 문을 닫아야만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세의 화장실은 위생 문제만이 아니었습니다. 목숨을 위협하는 또 다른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죠. 1184년 7월 26일 독일 에르푸르트에서 헨리 6세 왕이 귀족들을 소집해 중요한 회의를 열었습니다. 약 60명 이상의 고위 귀족들이 2층 회의실에 빼곡히 모여 앉았죠. 그런데 그들이 몰랐던 사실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그 아래에는 수년간 단 한 번도 청소하지 않은 거대한 변소 구덩이가 있었다는 것을요.
갑자기 쾅, 천둥 같은 소리와 함께 바닥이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 2층 바닥이 무너지면서 사람들은 1층으로 떨어졌고 1층마저도 그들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지하의 거대한 똥구덩이 속으로 추락했습니다. 60명 이상의 귀족들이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일부는 추락의 충격으로, 일부는 무너진 잔해에 깔려, 그리고 많은 이들은 수년간 쌓인 배설물 속에서 익사했습니다. 다행히 헨리 6세 왕과 대주교는 돌로 된 창가에 앉아 있어서 간신히 살아남았습니다. 그들은 창문의 철제 난간을 필사적으로 붙잡고 구조대가 사다리를 가져올 때까지 버텼죠. 왕은 살아남자마자 즉시 도시를 떠났다고 합니다. 중세인들에게 화장실은 단순히 불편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매 순간 생명을 위협하는 공포의 공간이었던 거죠. 때로는 이 사적인 행위가 한 사람의 목숨을 위협하는 죄목이 되기도 했습니다. 중세 기록에는 이런 일화가 전해집니다. 어느 농부가 술에 잔뜩 취해 영주의 저택에 몰래 들어갔습니다. 급하게 볼일을 보려다 손에 잡히는 부드러운 천을 사용했는데 하필이면 그 천이 가문의 문장이 화려하게 새겨진 귀한 수건이었던 겁니다. 다음 날 아침 그는 곧바로 쇠사슬에 묶여 끌려갔습니다. 감히 우리 가문의 영광을 더럽혔다. 영주는 불같이 화를 냈고 농부의 죄목은 무단 침입이 아니라 가문 모욕죄가 되었습니다. 그는 잔혹한 매질을 당한 뒤 무려 1년 동안 영주의 변소를 청소해야 하는 굴욕적인 형벌을 받아야 했다고 전해집니다. 수도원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당시 수도원들에서도 이런 일은 흔했다고 합니다. 어느 독일 수도원에서는 수도승들이 집단적으로 복통과 회충 감염에 시달린 적이 있었는데요. 알고 보니 뒤처리용으로 쓰던 이끼와 건초다발이 범인이었습니다. 나름대로 씻어서 쓴다고는 했지만 충분히 깨끗해지지 않아 기생충의 온상이 되었던 것이죠. 결국 원장은 모든 다발을 태워버리고 이 사용을 엄격히 금지하는 특단의 조치를 내렸다고 합니다. 가장 가난한 이들에게는 닦을 것조차 사치였습니다. 그들은 그저 근처 시냇물에서 씻어내야 했는데 안타깝게도 그 물은 상류의 변소에서 흘러나온 오물로 이미 오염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깨끗해지려고 씻은 물 때문에 콜레라나 이질에 걸려 목숨을 잃는 일이 비일비재했죠. 중세인들에게 뒤처리는 단순히 편안함의 문제가 아니라 매일매일 치러야 하는 생존 투쟁이자 생과 사의 갈림길이었습니다. 계급에 따라 향기로운 장미수가 흐르기도 하고 피냄새와 악취가 진동하기도 했던 그 은밀하고도 잔혹한 역사를 말이죠. 자, 여러분, 이제 다시 현재로 돌아와 볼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종이 없는 고충이 아주 먼 옛날 유럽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어르신들 중 일부는 기억하실 거예요. 우리나라도 화장지가 귀하던 시절이 있었죠. 그때 화장실 입구에 집게로 꽂혀 있던 건 하얀 휴지가 아니라 바로 신문지였습니다. 그냥 쓰면 너무 뻣뻣하고 아프니까 손으로 한참을 비비고 또 비벼서 보들보들하게 만든 다음 사용하곤 하셨죠.
아이고, 오늘은 신문지가 좀 덜 비벼졌네 하며 곤란해 하시던 그 시절의 풍경, 중세 유럽인들이 나뭇잎을 비볐던 것처럼 우리 부모님 세대도 신문지를 비벼가며 그 시절을 건너오셨던 겁니다. 다음에 여러분이 깨끗하고 부드러운 화장지를 한 칸 풀 때 수세기 동안 조상들이 겪어야 했던 그 말도 못할 고통과 굴욕을 한 번쯤 떠올려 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리 시대의 이 평범한 축복에 진심으로 감사하며 물을 내리자고요. 그리고 가장 이상하다고 느낀 닦는 방법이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에도 더 놀랍고 충격적인 역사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